목소리 듣겠다라고 어, 오늘 제목이 뭔지 아세요? 행사 제목이 뭡니까?
뭐 저희 다 알고는 있습니다. 예, 알고는 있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예.
아, 의료계 대표자가 왔는데 대통령님이 말, 말씀을 안 듣겠다는 예 말씀이세요 지금?
갑니다. 자, 가시죠.
지금 대통령이 국민.
안녕하십니까. 고고티비 <laughs> 고고티비 이여명입니다. 이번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라 모르겠다고 올립니다. 어? 한쪽에서는 이재명이라는 생양아치 새끼가 국민을 괴롭히고 있고, 한쪽에서는 멍텅구리 윤석열이라는 게 국민을 괴롭히고 있고, 또 한쪽에서는 이준석이란 야바이꾼이 계속 술수와 농간과 사기를 치고 있고, 에라 모르겠다. 의사들 화이팅! 윤석열도 화이팅! 둘 다 화이팅 해봐. 뿜어요, 뿜어 내가 지금. 오늘까지도 어? 그 윤석열은 어, 마지막 부분에 설명하겠습니다. 윤석열은 법으로 다 어, 의사들을 갖다가 구속시키겠다, 잡아넣겠다 하는데, 오늘 응급실 교수가 이런 말을 하죠. 응? 윤석열은 의사를, 의사들을 깜빵에 쳐넣든지 손 털든지 빨리 이 사태 끝내라. 응급실 교수. 어? 이게 프레시안이란 진보지 헤드라인입니다. 윤석열을 특히 깜빵 집어넣는 거잖아요. 빨갱이, 공산당, 건, 건설 폭력 이런 것이 어? 전문이잖아요. 빨리 깜빵에 집어넣든지 손을 털든지 끝내라. 자, 앞에 또 내가 그 짤 영상을 붙였죠. 그 임현택이라는 어? 소아청소년과 협회장이 어? 윤석열이 그 의사들하고 어, 그 뭐야 그 어, 의료보건 토론회 할 적에 말 한 번 하러 갔다 경호원들한테 입 들어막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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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어, 돌려서 쫓겨나죠. 얘가 아주 난리가 났어. 임현택이라는 게. 임현택 화이팅! 임현택 화이팅! 응? 에라 모르겠다 나도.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임현택이가 매일매일 페이스북을 날려요. 어? 의사들을 갖다가 지금 폭력 배달 오듯이 하고 있죠. 응? 왜 구순화 했는지 이해가 간다. 왜 구순화 했는지 이해가 간다. 아직 이해가 가, 이제 이해가 가니? 어? 왜 구순화 했는지 이해가 간다. 미치겠다.
그 다음에 이 임현택이라는 애가 말이죠. 꼴통보수예요, 꼴통보수. 어? 윤석열 편을 들고, 어? 보수를 편을 들고, 문재인을 공격하고, 이재명을 공격하던 애예요. 어? 윤석열 대통령 각하께서, 응? 뭐 의사, 의사 단체하고 뭐 토론회인가 뭐 청, 무슨 회를 한다 그래가지고 갔더니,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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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쫓겨났어. <laughs> 완전히 돌아서 버려서 윤석열 가기로. 또 하기야 나라도 머리에 든 건 없고 사고만 쳐대는 성형 괴물하고 살려면 술 생각만 나겠다. <laughs> 미치겠다. 임현택 화이팅! 오늘 내 쏟아, 오늘 쏟아내는 거야 지금. 응? 머리에 든 게 왜 없어 이 사람아. 석박사인데 유지. 그 다음에 왜 사고만 쳐대? 전부 다 공작 기획이고, 어, 몰카 공작인데 사고 친 거 아니야. 성형 괴물하고 성형 괴물 아니야. <laughs> 재건축 조합장이야 이 사람은. 재건축 조합장. 성형 괴물하고 살려면 술 생각만 나겠다. 윤석열이 김건희 때문에 술 먹겠냐? 어? 원래 술 먹는 거야. 어? 구수한 이유가 술 처먹는다고 구수했다 그러지 않냐? 중광 따라다니고. 오오오오. 또 이런 거, 이거 며칠 전에 나온 말이야. 원래도 머리가 나쁜 데다가 폭탄주를 수십 년간 먹었으니 내가 운전할 리가 없냐. 남은 건 우악스러운 고집만 남았구나. 고집? 원래 무식한 놈들이 고집 많죠. 원래 머리가 나쁜 건 아니지. 그죠? 아, 머리가 나쁘면 구수했을 리가 있니? <laughs> 술 처먹으니까 머리가 나빠진 거야. 어? 폭탄주를 수십간, 수십 년간 먹었으니 내가 운전할 리가 있나? 내는 운전해. 응? 그러니까 김건희 성형괴물한테 충성하고 있는 중이야. 남은 건 우악스러운 고집만 남았구나. 고집도 아니야. 이거 아무것도 몰라서 이렇게 하면은 총선 이길 줄 알고 그래. 또 어제 그저께 나온 건데 이거는 계약 포기 금령, 계약 포기 금지 명령은 그냥 구질구질한 전 애인한테 전화하는 것과 같다. 그 의사들이 어 이제 내일 내일 모레까지 어 전공의들이나 전임의들이 계약 경신을 하잖아요. 그럼 나 계약 안 해. 나 나간다. 나 의료 저항할 거야. 의대증원 그 포기시킬 거야. 의사들이 지금 대반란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윤석열이가 계약 금지 포기 명령을 했대잖아요. 그런 건 없어요.
우리는 이직의 자유도 있고 표현의 자유도 있고 직업 선택의 자유도 있어요. 응? 전 애인 전화 같은 것이다. 핵심이죠. 전 애인 전화 같은 것. 이거는 내가 차마 입이 더러워질까봐 말 못해드리고. 그 다음에 응? 법카로 십 점 사만 원어치 사람은 기소됐는데 십 점 사만 원어치가 아니야. 십만 사천 원이 아니고 칠만 오천 원이야. 김혜경이 법카 기소를 말하는 거죠. 황당하죠? 내가 아무리 보수주의자고 이재명 새끼를 생양아치 개새끼라 그래도 이 년 전에 칠만 오천 원 가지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하는 경우는 없어요. 그거는 훈방 처리고 경고 처리예요. 근데 기소해가지고 쪽팔림을 주잖아요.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일까? 아이고, 잘 찝는다. 어? 아이고야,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만 받은 게 아니잖아. 양주도 받았잖아. 술도 잘 처먹는가 봐, 우리 김건희가. 응? 걔 이빨이, 김건희 이빨이 굉장히 누래요. 누래요. 그리고 이빨 이쪽에 보면 썩었어요. 응? 돈이 많으니까 치료 안 할 리가 없죠. 돈 없어 치료 안 할 리가 없는데 하도 이렇게 우리 임원택이가 한 말이에요. 나는 한 말 안, 임현택이가 성형 괴물이라 그랬어요. 이게 다 주저앉아가지고 올리고 막 이래가지고 그걸 드러내야지 이빨을 청소하는데 이빨 얘기가 막 까매요. 막 이런 데가 썩어가지고 누렇고. 그 왜 누른지 모르겠어. 담배 피나? 하긴 양주를 받아 먹었으니까. 양주는 왜 받냐? 왜 받냐? 어? 김건희가 양주 못 먹으면은 남편이 먹었겠죠? 윤서방이? 기가 찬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아니 윤석열이가 보수들을 건드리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임현택이 꼴통 보수라니까. 임현택이 자기가 애가 없으니 평생 소아과를 가본 적이 없고, 아야 너무하다 야, 애 유산했다 그러잖아. 어, 가본 적이 없으니 아픈 아이 가진 부모 마음을 가슴으로 헤아리는 것도 애시당초 불가능한 일이고, 그렇다면 의료 현장 전문가들 말에라도 귀를 기울여야 하는데 의료 현장 전문가들이 말이 아니라 주변의 십상시들 말에만 귀를 기울이니 이런 어처구니 없는 정책 등을 들을 계속 내놓는 것입니다. 예, 표 들려 그런 거야, 현태가. 응? 의료 전문가야. 어? 임현태가, 현태가, 윤석열은, 어? 교육 비리를 수사해서 교육 전문가고, 그죠? 그 다음에 국방비리를 조사해서 국방 전문가고, 그죠? 의료비리를 조사한 검사 출신인 의료 전문가야. 윤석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대한민국의 모든 아이를 키우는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외삼촌, 외삼촌, 이모, 고모들은 총선에서 국민의힘과 윤석열을 준엄하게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하는 말이에요. 아니에요. 현택이가 하는 말이에요. 소아청소년 협회 회장. 응? 대한민국의 모든 아이를 키우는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삼촌, 외삼촌, 이모, 고모들은 총선에서 국민의힘과 윤석열을 준엄하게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응? 그것이 이 나라에서 우리 아이들을 살릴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박수. 또 이런 기사도 링크시켜요. 어? 윤석열은 옛날에는 의대 졸업한 여학생들한테는 일 등만 소아과 갈 수 있었다. 어? 소아과는 일 등만 가, 가는, 아니, 소아과는 일 등 여학생만 갈 수 있었다. 어? 소아과가 환자도 많을 뿐 아니라 아주 수입도 괜찮고 지역에서는 인정받는 신분, 사회적 신분을 갖고 있었다 하고 말했다. 어? 따라서 소아과 기피 현상에 대해서 어? 윤석열이 할 말이 출산율만, 출산율만 줄어서 그런 게 아니다. 아예 의사를 찾아보기 어렵다. 어? 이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음? 자, 현재까지 나오는 거 보면은 내가 이걸 오후 세 시에 녹화하는 건데요. 연합뉴스, 그리고 지금 모든 그 공중파나 종편방송이 어? 땡 하고 나오는 게 헤드라인에 전부 다 이제 의료, 의료진 파업이고 정부와 강대강 대치죠. 어? 마지노선 디원 내일까지 현, 그 전공의들이 현장 복귀 안 하면 전부 다 수사하고 어? 검사한테 수사받게 됐잖아요. 그리고 의료, 의사직 박탈하겠다 그랬잖아요. 박탈해라, 박탈해라. 어? 어? <coughs> 이런 정책이 어느 쌍팔년도 정책이야. 진짜 짜증나게. 마지노선 디원 일부 전공의 복귀 조짐. 건대병원 열두 명을 복귀했다. 개소리하고 있네. 얘네들이, 얘 윤석열이가 민지야 빨리 가 했잖아요. 대선 때. 얘가 이십 대 삼십 대의 성정을 몰라요. 그렇다고 뭐 이준석이라는 야바이꾼이 알려요. 그놈 그놈 이용을 하고 뿐이지. 정부 전공의 대표 찾아, 대표 자택을 찾아가서 복귀 명령을 했다. 고발 준비에 마쳤다. 어? 지금 벌써 고발하고 있는데 뭐. 경찰, 의협, 전직원 간부, 업무 방해, 고발 사건 수사를 착수했다. 맨날 이런 식이야. 의사하고 건설폭력하고 민노총은 다릅니다, 여러분. 응? 전공의 빈자리에 커지는 의료 공백, 복귀 움직임 미미. 미치겠다. 대통령실, 의협, 대표성 갖기 어렵다. 의료계 중지를 모아달라. 이때까지 뭐 있어? 지금 현재 의사협회가 대표성 갖기 힘들다면은 그럼 누구? 어? 하나 그 통일부 장관 하는 어? 꼴통 보수 우파 유튜브를 통일부 장관 시켰죠? 그럼 보수 우파 유튜브 중에서 하나 시켜. 의협 회장을.
정부 의료계 법정대응 본격화, 환자 남은 의료진은 사투 중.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응급실 교수가 석열아, 의사를 깜빵에 쳐넣든지 네가 손 튼든지 빨리 결정해라 그랬죠. 응급실 교수가. 이게 여론전인데요. 여론전이 지금 밀릴 것 같아요. 한 달, 내가 어제 그저께 한 달 말했는데요. 보름 안으로 밀릴 것 같아요. 전공의 고발, 전공의 고발, 초읽기의 의협, 초읽기의 의협은 처벌 급박하는 전체주의 국가다. 야, 전체주의 국가래. 의협 너희들 그러면 안 돼. 어? 윤석열은 검사 독재 정권이야. 전체주의 국가 아니야. 공정과 상식과 법률과 헌법을 지키는 어, 대통령이야. 헌법과 법률과 공정과 상식을 지키는 한동훈이야. 응? 오늘 한 오후 두 시, 열한 시쯤인가 이런 기사가 뜨는데요. 속보! 대통령실, 의협은 대표성 갖기가 어렵다. 의대 학장들은 삼백오십 명 정원을 요구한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우리 몰라요? 대통령실 몰라요? 정부가 결정할 사항이에요? 아니, 대통령실이 정부 아닙니까? 이게 이런 거예요. 이게 이런 거. 오늘 아침까지, 어제까지 막, 어? 의사가 현장에 있는 것은 헌법적 책무다. 이천 명은 최소의 의대 정원이다. 원래 삼천 명이었다. 타협할 생각 없다. 그러더니 오늘 또 막, 어? 경찰 수사한다. 검사 수사한다. 너희가 의료, 어, 어, 다 박탈, 의사 면허 박탈한다. 어? 그러더니 의사협회가 삼백오십 명만 정원합시다. 그랬더니 너희 대표성이 없잖아. 그런데 말이야, 그건 정부가 결정할 사항이야. 대통령실은 몰라. 이런 거죠. 정부가 대통령이죠. 이런 기가 찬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